그 여러분들, 제가 이전 영상에서 로그마스터가 진짜 센데 생존이 좀 아쉽다, 그래가지고 스펙 높을수록 유리하다, 어 speedrun이고 어 딜찍 나면 좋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잖아. 제 캐릭 스펙에서 눈물 가면 그게 원만하게 될 텐데 과연 어떻게 돌아갈까요? 그거 보려고 녹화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출발합시다. 생존 잘 나올 거야. 죽기 전에 죽이거든. 죽인다. 와, 그러면 상황이 이러니까 더욱더 멸망 잘 팔리겠네? 스런에서는 멸망 쪽이 효율 좋잖아, 기억보다. 생각해보니 그러네. 딱히 속물 안 써도 빨리 잡히네. 어, 잠깐만. 됐다. 특히나 인포 폭으로 잡몹들 스턴 거는 게 더 효율 좋네. 스턴 끝날 때쯤이면 막 잡몹들 우수수 죽어있잖아. 특히나 인포도 쿨 늘어난 것도 알바노. 스턴 두 번 넣으면 거의 다 죽어있는데 뭐 알바노 할 수밖에 없지. 여기에 성물 한 번 쓰면 다음 맵에서 위쪽까지 쓸고도 남지? 여기 쓸고 가도 될 듯? 맞네. 어, 쓸고 가도 여기까지 다 잡네. 음.
이전과 다르게 때리고 가는 것도 효율 좋을 거예요. 왜냐? 인법 속에 스턴 사라졌잖아. 이게 이럴 땐 도움되지. 이전에 인법 속에 스턴 있을 때는 때릴 때 스턴 걸어가지고 목머리에 좀 방해됐었는데. 뭐 그러네. 목머리 할 때 좋네 확실히. 오케이, <laughs> 좋아 좋아. 여기까지 삼 분대? 진짜 빠르긴 하네. 다음 맵의 선물. 구석에서 반대보기 하면 계속 백 어택 들어가지. <laughs> 중보 녹는다. 끝! 삼십 초! 안 걸렸다! 삼십 초도 안 걸렸어! 아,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강무기입니다. 왜 본캐보다 빠른 것 같지? 그런 상황? 이상하네. 왜 본캐가 지는 것 같지? 아니, 분명히 템던 상황에서 본캐가 이겼는데? 예상을 했다만 진짜 이럴 줄 몰랐지. 로마 재밌어 보이긴 해요. 근데 빡세요. 그런 상황인데도 컴 빡세요. 그건 각오해야 돼. 이 정도면 speedrun 최강, 얘 그냥 얘 미만 찹 아니냐? 그런 상황에선 그냥 어느 직업도 로마 못 이기는 거 아니야? 아무리 봐도 못 이길 것 같은데 다른 직업들? 그냥 성능 자체부터가, 기본 성능 자체부터가 너무 넘사벽급으로 너무 좋아서 템 돌릴 때도 너무 좋은 게 보이는데 speedrun이니까 와, 이게 여기까지가 오 분대? 그냥 잡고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애들.
확실히 speedrun 상황이 템전 상황보다 더 재밌네. 시원시원하니까. 크, 좋아 좋아. 이럴 때 인폭기 한 번씩 써줘. 어 잠깐만, 쿨 꼬였어 방금. 이러면 중 엘리트몬 끝. 위에도 끝났네? 위에 좀 맞았나 보다. 야, 근데 확실히 그런 상황이니까 애들 공격을 인법 속 쉴드로 씹는 상황도 꽤나 보이네. 쉬우니까. 여기까지 칠 분 대 개무섭네 진짜. 너도 성물 안에 잡니? 여기까지 칠 분대? 와, 내가 굴리고 있는데 믿기지가 않아 이 속도. 잡고 내려가는 게 더 빠를 듯?
단검 초월해야겠지? 어우, 나 근데 단검은 초월 안 할 것 같은데? 아니, 너무 힘들어요, 컨이. 매일 굴리기엔 너무 부담이 커. 그래가지고 좀 더 생각해볼 듯? 아, 재미는 있는데 피로도 때문에 그래요. 아예 안 하는 건, 아예 안 한다 쪽은 아닌데, 아, 그래도 생각 좀. 초월하고 에메랄디아 딜찍 나오면 십팔 분, 십칠, 십팔 분, 십구 분 나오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아, 아직도 제 본캐나 제 부캐들 중에 이십 분대 탈출한 직업 없어요. 다 십 분대 안 나와요. 아, 실수했다. 잠복구간 구 분대! 와, 씨. 아! 오, 정신없어. 약한 성물 버리자. 최대한 빠르게 해보는 거니까. 응, 잠깐만, 얘 왜 삼십칠 줄이야? 너 뭐야? 왜 삼십칠 줄이야? 아, 실수했다. 너무 멀리 갔어. 왜 이게 마지막 성물 같냐? 어, 잠깐만, 노광무기를 왜 부금컷이 되려 하냐? 너 뭐야?